안녕하세요. 동그라미 준영입니다. 자, 오늘 리뷰해 볼 건 이 앞에 있는 이 옵티머스 프라임입니다. 자, 전체 모형 보여주세요. 카메라가 작아서 잘 안 보여요. 이 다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몸은 돼 있고요. 뒷부분은 뭐 대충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얘는 폴 오브 사이버트론 옵티머스를 만든 것인데요. 자, 하면은 사이버트론 하면 총이 떠오르죠, 옵티머스. 그래서 총을 이렇게 끼우면 됩니다. 끼우면 이렇게 끼워가지고요. 그럼 이런 식으로 여러 포즈를 할 수 있는, 어우, 안 보이네. 네, 잠깐만요. 카메라 좀 볼게요. 자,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요. 자, 이런 식으로 변신은 안 됩니다. 아쉽게도. 그러나 표현은 좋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움직임 보여드리죠. 이렇게 움직이고요. 옆으로는 잘 안 움직여요. 이 정도? 밑으로는 거의 안 움직여요. 팔목은 여기까지 움직입니다. 그리고 다리찢기 가능하냐고요? 당연히 가능해요. 자, 보여드리죠. 이렇게. 자, 그러고요. 여기까지, 다리는 여기까지, 뒤에는 여기까지. 자, 그리고 이걸 올리고 내리면 이런 포즈도 취하가 가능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요. 자, 그러면은 이게 첫 연상이나 지난번에 만든 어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아, 목을 안 설명 안 해요. 목은 이 볼관절을 이용해서 이렇게 목은 자유롭게 움직입니다. 자, 얘는 대충 만드는 법 공개는 할 테니까요. 다음에 총 만드는 법을 공개하고 그 다음에 이거 만드는 법을 공개할 테니 그럼 해주세요. 그럼 안녕. 이 분짜리.